응? 우리 아가 좋아요?
이거. 뿡박이, 무박이야. 네, 뿡뿡.
누가 뿡빵했어?
빠빠기양, 꼬야양, 마마양, 꼬야양, 하가양, 흥가다라.
아, 찍어줘. 응.
일을 참 잘하네요. 아니야, 날 도우려고 그랬지.
소리 맛있어요?
네.
고기도 있어.
아니,
고기 아니? 어?
그요.
계란 먼저 먹어.
가가, 그야. 아빠 많이 떠요.
왜?
까지도.
가시 없어, 소라, 이거. 가시 아니야. 소라, 가시 없어. 이거 가시 아니야. 진짜야? 아빠가 다 먹는다? 가시 아니야. 소리 맘마도. 뭐야! <laughs> 뭐야! <laughs> 소리 이거 만들어 볼까요?
뚜다, 뚜다, 빠디다.
소리 이어서 해야지. 아빠 도와줘. 여기다 부어줘.
다시 가요!
소리 초록색 도와줘요.
바바야!
이거 세 번 눌러요. 하나. 아니, 아니.
동물 친구 오리 안녕.
자, 소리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빠 도와주세요.
손가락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자, 소리 오른손. 엄지 이렇게, 엄지 넣고. 소리 아니야, 엄지. 엄지. 맞아요. 맞아요. 자, 소리 그 다음 손가락도 여기 껴. 아이, 그거 말고. 아빠 봐. 소리도 이렇게 해볼까요? 어디 손으로 하고 싶어요?
나자.
맞아요. 소리 해봐. 우와. 소리 젓가락질 했어요?
놔주세요, 아빠.
맛있어요?
놔주세요.
치즈 줄까요?